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입니다. 21일 일요일 밤에 방송된 KBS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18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 보셨습니까? 어제 방송에서 이렇게 박단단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현우와 박하나가 결혼한다는 소식에 충격을 받고 오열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국 사직서를 내고 집을 나가려고 하는데 아이들이 대성통곡하면서 박 선생님을 잡아달라고 요청함에 따라서 결국 박단단 지세희는 이영국의 집을 나가지는 않습니다. 말하자면은 조사라 박하나의 계획이 무산이 되고 많은 장면으로 진행이 됐는데 어제 방송의 시청률이 이렇습니다. 30.3%를 찍었어요. 그래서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지는 못했습니다. 전주에 32.4%를 찍어서 오늘 방송에서 또다시 자체 최고 시청률을 찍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어제 방송에서는 전날 토요일 방송 28%보다는 조금 올랐지만은 전주 일요일의 최고 시청률 32.4%를 뛰어넘지는 못했어요. 어제 방송에 이렇게 시청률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지 못한 점도 아쉬웠지만 어제 방송에서 많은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임영웅의 OST 사랑은 늘 도망가를 듣기 위해서 본방을 사수했는데 이 OST가 딱 한 차례 나왔어요. 마지막 엔딩 부분에 나왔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습니다. 그동안에는 보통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의 OST가 나와서 많은 팬들이 즐거워하고 그 본방사수의 보람을 느꼈는데 어제는 이 점도 아쉬웠고요. 결과적으로 또 임영웅이 본인의 팬카페를 통해서 사진과 함께 신사와 아가씨 최고 시청률 다시 한번 경신해 봅시다, 찍읍시다 라고 하는 그런 요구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시청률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지 못한 점도 아쉬움. 그리고 임영웅의 OST 사랑은 늘 도망가의 노래가 한 차례밖에 나오지 않은 점도 아쉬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제 방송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된 겁니다. 이렇게 지현우가 박하나 조사라와 결혼한다는 소식에 이세희 박단단이 충격을 받고 사직서를 내고 집을 나가려고 하는 부분, 오열을 하는 부분도 있었고요. 자, 이렇게 오열을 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장면도 있었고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그리고 자, 거짓말을 한 조사라는 이영국과 다시 사랑을 빠지는 듯 하면서 결혼 청혼을 받고 결혼을 하기로 약속하는 장면도 있지 않았습니까?
자, 이런 모습으로 진행이 됐는데 지현우는 박하나의 청혼에 결혼을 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이세희는 눈물을 흘리면서 사직서를 냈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하나가 이세희를 쫓아내려고 이렇게 했지만 결국 이 아이들 때문에 아이들이 대성통곡하지 않습니까? 박 선생님을 잡아달라고 아빠에게 이야기함에 따라서 아빠는 이세희에게 간곡하게 부탁을 하면서 결국 이 박단단은 이영국 집을 나가지 않습니다. 말하자면은 박하나가 이세희를 쫓아내려고 하는 그 계획이 음모가 실패로 돌아가는 그런 장면도 있었고요. 그러면서 다시 지현우와 이세희가 다시 묘한 기류의 사랑을 싹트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게 마지막 장면이었는데요. 이영국은 박단단에게 다시 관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숨바꼭질을 하는 장면에서 다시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박단단이 웃는 얼굴을 바라보다가 호감을 느낍니다. 이영국이. 그러면서 이영국과 박단단은 아이들과 숨바꼭질을 하다가 가까운 거리에서 서로 바라보면서 묘한 기류가 흐르면서 마지막 장면이 됐는데 결국 다시 이영국이 기억을 되찾고 박단단과 다시 사랑을 찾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마지막 장면으로 어제 방송이 마무리됐는데 어제 방송도 나름 재미있었습니다. 시청률도 30%를 회복했고요. 비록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지는 못했다 하더라도 그런 점이 있었고요. 또 한 점은 아쉬운 점은 임영웅의 OST, 많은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최소 2번 내지 3번 정도의 그 노래 OST를 듣기 위해서 어제 본방을 사수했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방송에서는 딱 한 차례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가 나와서 많은 팬들, 임영웅 팬들이 아쉬워했다는 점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좀 아쉬운 점도 있었고 재밌었던 점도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방송된 21일 일요일 밤에 방송된 KBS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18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